아니, 저거라. 이게 많이 있어.
기웅아, 안 보여. 영국이 왜 밖에 있니? 리바운드 해야지.
누나, 조심해, 조심해. 다음엔 조심. 다치면 안 돼, 다치면 안 돼.
거기 가지 마. 왜 자꾸 거기 들어가? 가지 마.
누나 몸이 보물이야, 안 돼, 안 돼.
어. 지금 뭐 다치고 후회하지 말고 가지 마, 거기. 하나 안 막아도 되니까.
맞아, 맞아.
이따가 누나랑 성권이 형을 바꿔야겠다.
누나랑?
어.
바꿔줘.
<laughs> 아무도 안 쳐줘. <laughs> 경호 자유투 사왔냐?
비싸게 주고 산 거 같은데?
많이 비싼데? 야, 경호야! 어디서 샀냐고. 좋은 거 같다, 야. 경호 자유투 이케아에서 사왔는데.
더 싼 데잖아.
어, 싸줘 좀.
아, 좋다.
캐치 좋아, 괜찮아. 그냥 패스 지금처럼 쭉쭉쭉 줘, 그냥. 세게. 힘 조절하지 말고.
누나한테?
응. 누구 앉아있는 사람 있어? 성원이 형 안, 안 들어왔지?
어. 왜?
들어가게 하려고. 놓치잖아, 계속.
성원이.
성원이 형 샷, 지금 한 경기 뛴 거라서.
알고 있어. 어차피 뭐.
아니, 시간이야 많긴 한데. 아, 두 시간이나 남았어요. 근데 이제 경기 흐름상. 어, 못, 못 찍었어. 형, 이거 잠깐만 해줘요. 성원이 형 데리고 올게요.
걔 담배 피고 있는 거 아니야?
오.
체인지 있습니다. 하나. 응.
아, 지금 맨하고 있어서?
응, 응. 도움이 안 된다. 네.
맨하면 좀 빡시죠. 어. 아싸리 누나 맨하면 누나가 한 명 잡고 밖에 빼놓는 것도 누나가 뛰어야 되는 상황이 있으면, 응. 공 안 잡아도 되니까. 이렇게 또 삐뚜냐?
그렇지!
아! 동건이 나이스 컷!
아, 이거 어깨로, 어깨로 가야 돼, 어깨로. 이거.
아, 숨이 좀 안 튀어요?
볼, 볼 때 힘들어 보이긴 했는데 힘들었다.
아. <laughs>
어, 성건 good D good D! 수비 좋아!
위에서 막아야 되는데 저 자꾸 밑에서 막아. 저 주면 못 막지.
Good shot! 아, 아깝다. 어, good D good D.
동건이 리콜.
아이고야.
어, 공 준호. 공 준호. 여기는 왜 이렇게 각이 안 나오는 거야?
안 나와.
저만 한음을 파셔가지고.
괜찮아, 괜찮아.
어떤가요? 그때 제가 안 찍어서 모르겠는데.
아, 진짜?
네. 찍었지 않았을까요? 그때.
그 일 년에 한 번 나올 거라 하는 건데.
아니, 아니, 아니. 일 년에 한 열 번 나올 수 있어. 일 년에 열 번 나올 수 있어.
아, 까비. 반대, 반대. Nice.
오.
Nice, nice, nice. Nice 커버.
아, 동원이 몸 풀렸다. 나이스.
동원이 좋다.
<laughs>
Good shot. 자, 한 자리로 마무리해, 한 자리로. 내려와서 끝까지 수비하자. 자, 팀 파울 계속 올려주세요.
원샷이야, 원샷!
푸싱, 동건! 드리블 치는 사람 말고 슛 던진 사람한테 걸어야지.
동이 오늘 잘 쳐 안 들어가네.